어, 오! 청의 호수 도착을 했습니다. 예. Shirogane blue pond. 예, Shirogane blue pond. 청의 호수입니다. 예, 여기가 입구고요. 여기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 길에서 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길에서. 이게 자작나무예요? 흰색이 이게? 와, 저기 조명 들어온 데인가 보다. 지금 조명 들어왔나 본데? 이미? 아, 여기가 다, 옆에가 다 지금 모르는데, 여기가 지금 옆에 보이는 게 다 호수, 호수였던 거 아니야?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어. 여기가 호수인데 지금 여러분 지금 옆에 건너편이 호수인데 우리가 호수가, 호수인지 뭔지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다 눈이 덮여가지고. 실상은 여기 다 호수인데. 겨울에.
啊，你彼一间予彼个仪龙看。
不爱呀，你干嘛一直让我要给仪龙看？
<laughs>
여기네요. 와.
会啊，你做一个你的手，可是手很冷，我要开暖暖包。
왼쪽으로 더 들어가면 물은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한번 가볼까? 삼각대 많이들 가져오셨네. 이쁜가 봐. 출입 금지라는데요, 여기? 예, 출입 금지래요. 저쪽으로 물이 흐르나? 저 뒤로? 어. 어. 쭉 들어가면, 근데 출입 금지야. 어. 출입 금지 대신에 이쪽에 사진 찍는 거 보니까 여기가 이쁘게 나오나 봐요. 어, 사진 찍으러 많이 오신 거 보니까 이쁘게 나오는가 본데.
뭘 찍고 있는 거냐 이거예요. 지금 여기 조명 들어오거든요. 예, 사람들 조명 들어오면 찍으려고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어, 저쪽에도 조명 켜졌거든요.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볼까요? 저쪽에서도 한번 볼까요? 조명 때문에 어, 각도에 따라서 그림이 다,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도 사진 많이 찍거든요, 사람들. 어, 지금 이쁘다. 지금이야, 지금. 꺼졌네요. 어, 지금 몇 분이지? 이, 여러분, 저거 켜졌다가 파란색 켜졌다가 이제 딱 패턴이 나온다. <laughs> 확, 다 확 켜져 있는 게 아니고 저 뒤에 있는 불 한번 켜졌다가, 그죠? 이래가지고 사진 한번 찍으라고 이렇게 켜졌다가, 어, 이 불 한번 켜졌다가 파란 불 한번 켜졌다가 이게 패턴이 딱 있네. 음. 이십삼 분이에요? 아, 그래요? 저 나가야 되겠네요. 이제 다 봤으니까, 어, 숙소로 돌아갑시다. 네. 숙소로 돌아갑시다.